춤은 얼굴로 추는 거야.
이유.
낯설지 않는 길이네.
아, 콩나물국이야. 무섭게 많아. 이가 진짜 무슨 여기 이게 무슨 아구찜이야? 찜은 그 콩나물이 맛있지. 근데 이런
근데 원래 부대찌개에 콩나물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? 좀, 좀 더 빼자.
콩나물 들어가는 거 처음 봤는데?
이거 봐봐. 낯설지 않는 길이지.
아니?
왜 많이 봤잖아.
어, 니 거 이만하진 않아.
굵기는 내가 두 배는 더 두껍지.
아, 까! 그러면 그렇게 자랑하고 싶으면 그냥 까.
아, 그래서 다음에 정모를 좀 목욕탕에서 하려고?
아니, 이거 잘라야 되잖아. 이거 그냥 먹는다고?
잘 자르지 마.
아, 잘라. 뭐 더러워.
한 개가 아니야. 더 있어. 네 개인가 있어, 네 개. 어, 어, 음, 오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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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.
아, 소리 내지 마.
알았어. 두 개 더 있어.
존나 쑤셔버린다. 몇 개를 시켰냐고 도대체 이거.
아, 이게 그거야. 스페셜 부대찌개라고. 음, 오, 아.
아, 소리 내지 말라고. 존나 듣기 싫다고 그냥. 아,
아, 잘라.
아, 열받게 하지 마 진짜.
열받지 마. 아, 아, 잘라 빨리.
안 해. 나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알았어. 아, 손가락 아파.
아, 내가 할게.
나 손가락 지울라 그래 지금.
내려놔 그냥.
아, 이거 너 어떻게.
아, 내가 할게, 내가. 치워. 아, 자꾸 소리를 내.
어. 여기 별로 맛 없어 솔직히. 근데 없어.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시키는 거지. 우리도 동네가 좀 시골틱 하는 게. 야, 근데 소고기 넣었더니 진짜 맛있었, 맛있어졌는데? 아, 근데 여기 이거 햄 맛있네. 그치?
아, 그건 별로야. 이게 맛있는 거야.
이게 별로, 이게 별로라고?
어. 머리 미용실 가서 어떻게 잘라달라고 해? 초과지봉. 컷.
뭐, 나? 나?
어.
넌 가끔 보면은 굉장히 매력적이야. 아, 내가 진짜 이런 여자를 또 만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데 가끔은 진짜 죽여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.
응, 나도야.
근데 그게 굉장히 많아.
나도야.
그럴 때가. 진짜 죽, 얘 죽일까?
나는 맨날 소파에 앉아서 생각해.
음. 음.
어떻게 하면 얘를 쉽게 죽일 수 있지? 나 맨날 이렇게 생각해.
아, 진짜 네 배때기에다가 태극기 꽂고 만두, 만두 삼창 한번 올려야 되나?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지 내가.
마찬가지야, 나도 그거는. 티내지 마.
넌 진짜 면상 조금만 박살났으면 넌 나한테 개짱이었어.
아, 그 소리 좀 그만해! 지가 퍽이나 명상, 면상이 박살났으면 만나기나 하겠다. 이렇게.
음.
얼굴 존나 따지면서.
맞죠, 맞죠.
그러기 전에 니 뒤진 걸 생각 안 하냐? 니가 먼저 뒤지는 거는? 지가 무슨 짱이야.
아, 캡장이지. 일장이고. 정말지 너는 진짜.
자르기 좀 뭐하면은 삭발을 해. 그 다음에 길러. 기르는 거를 봐.
뭔 개소리야.
반대로, 반대로 가는 거지, 반대로.
도전하는 것도 괜찮은 거지 무슨. 근데 직장에서 만난 빠른 년생 어떻게 대하는 게 맞을까요? 학년은 같이 다니는 건데. 뭐해! 이거 다 먹었어? 뭐야? 밥 별로 안 땡긴다면서 왜 이렇게 막.
밥 그따구로 늦게 처먹어서 사 차 혁명이 일어나겠어? 이거 시대정신에 어긋나는 밥 처먹는 이거 행, 행위 아니야?
내가 밥을 늦게 먹던 빨리 먹던 네가 뭔데? 어? 닥치고 있어. 어른 밥, 밥 먹고 있을 때 그냥.
야, 근데 이거 은근히 맛있네.
맛없진 않아.
음, 이거, 이거는 솔직히 얘, 얘가 다 있어. 아, 나, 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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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.
일로 와, 앉아. 앉아. 앉으라고. <laughs> 아, 나 가슴, 가슴 보여! 하지 마! 아! 탱이 터져, 씨. 진짜 존나 아프네. 아! 꺼져! 닥스훈트, 씨. 아, 가슴 아파.
닥스훈트라 그랬냐?
그래, 뭘 자꾸 하고 있어.
유두의 꽃은 업어치기야.
아, 빨리 나가! 열받게 쫓아오지 마, 좀. 빨리 가, 담배 피고 와. 밥을 못 먹게 하는 게 아니고 방송할 때마다 맨날 이지랄해. 아! 진짜. 존나 다 부어버린다. 여기다가 엎, 다 엎어버린다. 방사, 밥상. 아, 미쳤나봐 진짜. 뭐 잘못 처먹었어? 어? 신고해발라 진짜 일일이에다가. 아, 진짜 열받네 진짜.
왜 또 누가 밟았겠어?
니야.
그래서
니가 제일 문제야.
더 나와. 밟아버리기 전에. 또 치워주면 또 오메 지렸소잉 서방 요런 또 하겠지. 앉아있어. 앉아있어.
아, 생색내지 말고 그냥 갖고 꺼져. 밥 먹을 때마다 그래서 밥을 못 먹겠어 진짜. 니 때문에. 밥맛 떨어져. 아,
아, 누나 웃기면 천개하려고 했는데.
표정 존나 웃기다 진짜. 아, 표정 존나 웃기잖아. 서세원 같아. 웃긴데.
청남맘마님 별풍선.
아따, 내 춤? 아, 아, 너, 나 너무 민망하게 할래?
왜?
내 너무 가만히 있으니까 민망하잖아. 춤은 얼굴로 추는 거야.
반대로 누나가 두목님 웃기는 건 힘들겠죠?
뭘 야려. 병신아.
존나 웃긴데?
아, 너 얼굴 지금 그거 같아. 시체 같아.
이러다 까지 터질 뻔했네, 이씨.